어, 이거 뭐야? 이거 버그야. 이거 늦게 터졌어. 표식이 늦게 터지는 버그에 걸렸습니다. 순간적으로. 나는 져본 적이 없어요. 아니, 이거 말도 안 돼. 버그 아니야, 방금?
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음. 일단 겸손한 아이템으로 스타트합시다. 난 오늘부터 야스오 장인으로 태어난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잎사귀는 그저 떨어지면 되는 것.
여러분, 이 순간을 기억하세요. 제가 지금 여기 골드 부캐에서 야스오를 정말 못하는 상태에서 거의 처음으로 본격적으로 시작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순간을 기억하세요. 앞으로 며칠 후에 뭐야, 그 야스오 맞아?
검 하나만 이 먼
그게 바로 이 야스오입니다. 나는 지금 걸음마를 시작한 거다. 걸음마. 아, 걸음마도 아니야. 나는 지금 응애하고 우는 겁니다.
내 명예 실추된 지
응애. 예. 나의 야스오는 지금 태어났다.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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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떡해? 나 어떡해?
죽는 것
오케이.
퍼스트 블러드.
아, 다행이다. 깔끔한 솔킬이었다. 어시 안 줬다. 와. 아, 이건 말도 안 돼. 느려. 어서이, 우르고. 어서이.
정의
그래가지고 뭐 벌레 한 마리 잡겠냐? 에?
소리에게
적을 처치.
<laughs> 능욕당한 맛이 어때? 아니, 있어봐요. <laughs> 지금. 아니, 우르고 상대로 씨에스 이기는 것도 잘하고 있는 거잖아. 아니, 뭐 지금 어떻게 덤벼? 내가 얘한테 지금 어떻게 덤벼요? 덤비면 무조건 지는데 지금은. 있어봐. 지금 난 응애하고 있으니까. 아, 나 이거는 에바다. 아니, 이런 식으로 정글 차이가 계속 나는 건 오바지. 어? 설마. 설마.
적에게 당했습니다.
음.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래, 내가 빼놨잖아. 오케이, 이거지, 이거지. 내가 빼놨잖아. 그렇지.
팔 데스 이하면 이백 개 미션 하시겠습니까?
선행은
알겠습니다. 지금 저를 너무 저를 너무 무슨 호구로 보시는 거. 팔데스? <laughs> 팔데스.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이다.
<laughs> 옛날 축구 선수 중에 유명한 사람 중에 발데스라고 있지 않나? 또 왔어. 아, 나 먹겠어. 아니 진짜 이거는, 야 이거 진짜 너무한다. 이거 이렇게 파기 있기 없기? 아니 야스오 연습하고 있는데 이렇게 계속 갱 오는 게 어딨냐. 야, 우르곳 사냥 한번 가볼까? 탐켄치 너 나랑 일 하나 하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자. 이게 나라고. 이게 내가 골드 제일검 클템이다.
그 누구도
어? 뭐야 이거 왜 허공을 갈라. 잠깐만. 아, 매드무비 한번 찍을라 그랬는데.
싸움은 패배하고 지기 마련이다.
건방지게 어디서 쪼무레기 개딱지가, 예? 어디서 씨 이쪽 지금 꺽!
아군이 당했
그 야스오 궁 쓰기 전에 그 뭐야 평타한테 섞는 거 있잖아. 사실 그 메커니즘이 자르반한테 되게 비슷해요. 원래 자르반 잘하는 방법 중 하나가 평타한테 꼭 섞어주는 거거든. 그거 되게 중요하거든.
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수 없는 법.
야스오는 더 중요하다고 봐야 되고. 이거는 조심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 어디 가지?
제압되었습니다.
음. 내가 미쳤어. 내가 미쳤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스오 할 때는 이거를 항상 조심해야 돼요. 야스오의 진짜 핵심 중 하나는 내가 싸우다 보면 내가 상대 안쪽에 들어가 있단 말이야. 그럼 그냥 죽는 거야. 근데 그 절제, 내 위치를 절제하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이건 대회 때도 똑같아, 야스오. 진짜 이거는 진짜 왜 이렇게 세냐 쟤네가. 에라이 모르겠다. 말 놔! 말리지 마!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형적인 우리 야스오. <laughs> 자, 피오라 선생님, 아, 크로라 선생님의 과외 시간입니다. 지금 일단 일 교시는 딜교환을 지는 척해서 정글러를 끌어들인 다음 살아가서 이득 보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고, 이 교시는 뭐냐? 지금처럼 빠르게 수학의 낫을 간 다음에 가만히 크는 게 이 교시입니다. 안 죽고 점멸이 빠져있는 동안은 가만히 커야 합니다. 나대지 않고. 지금 씨에스가 일단 열 명 중에 제일 높죠? 이 상태에서 죽지만 않고 가만히 크다 보면 어느 순간 당신은 괴물. 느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수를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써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약간 감각적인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이거는 뭐 가르쳐드린다기보다 감각적으로 삐직거린 거죠, 말 그대로. 자, 이제 집에 가줍니다. 씨에스 차이는 일단 좀 많이 벌려놨고요. 씨에스를 이런 식으로 잘 먹고 한 십 분만 지나면 이제 괴물이 됩니다. 볼베가 상당히 쫄아 있는데 저를 상대해서 그런 거냐? 음, 일리가 있죠. 볼베가 좀 나대면은 저한테 죽습니다. 지금 볼베가 쫄아 있기 때문에 제가 봐주는 거예요. 뭐야 이거. 야, 이렇게 하면은 지가 힘든데? 아니 이러면은 야, 양해한 식초를 써주면 어떡해? 아니 이거는 진짜 킨드레드 뭐야, 자객이야? 네. 아니 이기고 있잖아. 무슨 상황이죠? 네, 리그 오브 레전드를 하다 보면 별의별 상황이 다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이렇게 예기치 못한 사고가 있는 건데요. 이럴 때 흥분하지 마시고 하시면 됩니다. Q 야무지게 터트리면서 딜교환하는 강의는 없냐고요? 예, 그러면 선생님을 잘못 찾아오셨습니다. 제가 지금 피오라 강의를 시-, 오늘 처음 시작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예. 제가 그거 한 나중 한 달 뒤쯤 한번 해볼게요.
적이
아, 이건 말도 안 돼! 이건 말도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kiting이라는 겁니다. 피오라 수업 삼 교시 kiting에 대해서 살짝 보여드렸습니다. 예. 어, 이거 뭐야? 이거 버그야! 이거 늦게 터졌어! 표식이 늦게 터지는 버그에 걸렸습니다. 순간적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원래 표식이 바로 터져야 되는데, 좋게 생각하면 어차피 그브가 오고 있었기 때문에 어차피 죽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럴 때는 평온하게 생각하세요. 어차피 그브가 왔으니까 난 죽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이거 말도 안 돼. 얘 너무 세! 나 아무것도 못하겠어. 잠깐만. 잠깐만.
적에게 당했습니다.
피오라의 약점이 뭐냐? 기본적으로 피오라도 지금 제가 뭐 방템이 잘 갖춰진 상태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자칫 이렇게 선진입하려 그러다가는 이렇게 한 방에 터질 수가 있습니다. 봉인, 해제!
너주려 충전님 별풍선 열 개 진심으로 충성합니다.
내 앞에 있는 놈 베고 간다. 야, 솔직히 스웨인은 좀 에바지.
선생님 학부모 참관 수업인데 교육청에 신고했다고 합니다.
스웨인은 좀 에바지.
이응디응리을님 별풍선 열 개 진심으로 충성합니다.
아니, 스웨인은 에바지.
킬 관여율 오 퍼센트 관여 삼십 퍼센트 실화입니까?
야, 스웨인 온 거는 좀 에바지.
이공칠일공님 별풍선 오십 개 진심으로 충성합니다.
더블 킬.
이거 나 막으러 안 와? 나 뚫어버린다. 나 엄청 빠른데? 막으러 안 오면 나 뚫어버린다. 어? 막으러 안 와? 나 뚫어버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누구야? 누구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와, 와, 방금 좀 쩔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건 말도 안 돼. 진짜 나 개같이 못해.
제압되었습니다.
아니야, 간다 그랬네.
트리플 킬.
간다. 한 턴만 막아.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한 턴만 막아. 한 턴만 막아봐.
악트의 전설님 별풍선 열 개 진심으로 충성합니다.
한 턴만. 한 턴만 막아봐. 한 턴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니언들이 해줄 거야.
교권 추락.
한 턴만 막아. 한 턴만 막으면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 턴만 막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니언들이 해줄 거야. 한 턴만 막아. 한 턴만.
너주려 충전님 별풍선 열 개 진심으로 충성합니다.
아, 이게 또 이렇게 명, 이렇게 쫄깃한 명승부가 나오네.
선생님 개같이 못하셨네요.
이게 또 쫄깃한 명승부가 나옵니다. 이게. 명승부다, 명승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씨, 명승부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맛에 롤하지, 이 맛에. 이 맛에 롤합니다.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말도 안 돼!
패배.
예, 종강하겠습니다. 방학입니다. 피오라 수업은 없어졌습니다. 폐강되었습니다.